찍어, 찍어.
<laughs> 몰라. <laughs> 장님 이거 영상 찍어.
이런 곡 안 맞고.
영상각 나왔다.
잠시 여기. 왔어요, 왔어요. 뭔 얘기야.
네.
나이스. 나왔다. 나이스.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이게 뭐야.
저번에 저도 이렇게 만났잖아요.
아, 근데 감독님 팀원을 만났잖아.
<laughs> 적팀으로 근데 만나지네, 이게.
그냥 좀 져달래.
개구, 개구. 같이 가는 중.
개구 아직 온 거 없어.
왔다, 있다, 있다, 숨어있다. 다운, 다운, 다운. 개구, 개구. 있다, 있다, 있다.
낙하 없어, 낙하 없어.
뒤에, 뒤에 나왔어요. 필.
나 물총, 나 물총. 나 물총. 나 물총.
나이스. 개 신기하다. 이거 똑같이 만나지네.
아니, 이거 헤드 3번 깠는데 물총이야.
아주 좋구만.
세원진 순한데?
사운드, 사운드.
나이스, 민구님.
여기 사운드.
응?
사운드 나왔는데. 하나, P80. 나이스. 방금 삐롱, 삐롱, 삐롱 있었어요.
방금 롱에 있었는데? 예, 예. 화났어, 민근이?
나이스. 대가리 박아.
<laughs> 이기자, 이기자. <laughs> 내전 이기자. 아, 존나 웃기네, 생각할수록. 아, 근데 이게 만나지고도 신기하다. 돌리는 픽이 우리밖에 없나?
대가리 박아.
오케이, 이거 이겼다. 폭.
폭폭폭폭폭. 폭폭폭폭 하나 더. 적대. 설대, 설대, 필.
오! 미친, 존나 빨랐다, 방금. 미친.
나이가 들고 뛰어야 되나? 내가 스나 한번 들자. 삐 끝났어. 나이스.
다리 다운.
아, 필, 필, 필. 거기 반샷이에요, 반샷. 잠님.
어, 나도 피일인데? 삐롱 없어. 롱.
필, 나이스.
이겼다! 장님! <laughs>
<laughs> 나이스.
바로 돌려, 바로 돌려. 또 만나. <laughs>
저기 한탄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이거 업이다, 업이다. <laughs> 업이다. <laughs> 잡힘.
아,
어? 잡혔다는데, 저기? 아닌가? 방금 누가 말한 거야, 잡힘이라고?
처음인
진짜 또야? 진심이야?
또 만났구만.
<laughs> 이거 진심이야, 이거?
여기서 또 개부 되죠? 근데 가방으로 보여 이거 사람들.
예, 개보 내가 해줘야?
사람들이 근데 가방으로 보여 이거.
어, 해줄게, 해줄게, 해줄게.
아, 늦었어요, 늦었어.
어, 감독님까지 할 줄 몰랐어.
A9 인용님. A9 인용 폭 맞았어요. P P.
오케이.
A9 폭. 인부 조심.
A거 또 폭 맞았다. 잉보, 이거 박스 바로 앞에 있어. 박스 앞에 앉아있어, 숨어있어, 이거. 왼쪽에.
P47.
피따길, 26, P23.
저 나갔다 들어올게.
그리고 이제 A개고 아래 있었어요.
저기 안 보여.
A구, A구. 하나 되겠다. 안 되네? 까비, 까비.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laughs> 차단고. <laughs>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 저 그냥 개구, 개끝 하나 하고 있을게요.
이거 폭. 절대 폭. P60. A9.
개구 다운.
A9 쓰나? 얇게 보고 있어요.
개구 하나 더. 개구, 나 물총.
A9 쓰나 다운.
개구 몰라. 반지하도 몰라. 나 피일이야.
내려오겠는데.
미션 성공.
나이스.
블루팀 승리.
예. 몰라. 오늘 좀 많이 심한데? 그니까. A개구 패스. 얘네 롱클이에요.
어.
아, 씨, 못 보네. A막다.
뭐야. 반지하 보는 중.
반지하 몰라.
아, 이거 스나 살아있어가지고.
그니까 이거 너무 포지 애매해지는데? 아, 개고방 사운드. 개고방 사운드.
어, 쌌다. 나왔어. 반지야? 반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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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지야. 피백.
피백?
사이가 한꺼번에 바뀌었어요.
어, 뒤에 온다.
나이스.
어, 깜짝아.
오이, 오이.
패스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나이스.
내리막 다운.
나이스. 뭐야.
<laughs>
어뷰 같다, 이거.
욕이야?
<laughs>
뭐 씨발이야 저거 설마? 아, 뭐 미친 이건가? 아, 근데 이거 매칭 시스템 이상해. 이렇게 잡아줘. 잡박디.
설디. 잡박디 쓰나? 폭.
내리막 폭. 에롱 지른다. 어, 아. 아니, 건이 한 대도 안 맞았어.
와, 사이가 개쎄.
아, 저때 근데 채원지 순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성강 될까, 그럼? 나온 거 없어야지. 다운.
나도 들어가자. 폭폭폭. A 폭폭. 반샷. 다 피반이에요, 피반.
오케이, 오케이. 제가 먼저 가볼게요.
오케이.
아, 이거 못 잡네. 내가 아까 반샷이라 하지 않았어?
아, 네. 나이스, 나이스. 개잘하노, 개잘하노.
좋다, 좋다, 좋다. 이기자, 또 이기자.
<laughs> 업이다, 업이다.
또 이기자. 뭐야, 내전에 강한 남자.
오, 폭, 폭, 폭. 폭.
어, 우리가 안 보이구나, 이거.
이거 안 보여요.
아, 반샷. 아니야, 인혁이 반샷. 다운. 아, 다운이네? 어디야, 얘?
반지야, 반지야, 반지야. 다운.
나이스, 또 이겼다! <laughs> 수고했어요. 차단 받고 하죠, 이제. 네, 차단 받자.
네.
제가 박을게, 제가.
오케이, 오케이.
오비야, 뭐야, 이거. <laughs>
잠시만요. 서민근. 내가 차단 박았어.
서민그.